물 새기 시작한 게 오 년인데 윗집도 관리실도 모르세면 나는 어쩌라고. 결국 내 돈 내고 원인을 찾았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무려 오 년 동안이나 주방 천장에서 물이 새는 걸 참고 살았다는 의뢰인의 한을 풀어드리려 방문한 현장입니다. 의뢰인의 세대는 해당 건물의 십오 층 중 십사 층이었습니다. 위층에서는 여러 번 업체를 불러 검사를 하였는데 이상이 없다고 검사 비용만 낼름 받았고 누수는 멈추지 않았다고 합니다. 관리실에서도 공용부 문제가 아니니 당사자들끼리 합의하라는 식의 태도에 의뢰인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에프디 누수공사에 진단을 의뢰하였습니다. 관리실과 윗집의 협조를 구한 뒤 에프디 누수공사가 현장을 방문하여 진단을 시작하였습니다. 위에서 두 번째 층의 누수는 단순히 윗집만 검사해서는 안 됩니다. 천장과 외벽, 윗집까지 모두 확인해야 합니다. 진짜 원인은 윗집의 주방, 싱크대의 하부 난방 배관이었습니다. 미세한 균열이 생긴 하수관은 일반 누수업체들의 압력 검사로는 띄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에프디 누수공사의 GPR 검사를 통해 진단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단순한 진단이 아니라 보상 청구까지 이어질 수 있는 감정 보고서를 발급해드립니다. 피해자가 검사 비용을 부담하더라도 결과가 윗집이면 그 비용을 보험 처리 또는 손해배상 청구까지 가능합니다. 오늘 보여드린 현장은 오 년이나 피해를 보셨던 아래층의 억울함을 풀어낼 수 있었던 현장이었습니다. 누수의 원인을 믿지 못하던 윗집 세대주도 보수공사 이후 누수가 사라지자 인정하시고 보험 처리를 깔끔하게 해주셨다고 합니다. 모든 걸 포기하고 몇 년째 원인을 알 수 없는 누수와 동거 중이시라면 이젠 당신의 차례입니다. 누수 에프디 누수공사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